아, 해지기 전에 내려가자.
여기서 내려가면 내가 싹 다 말할 거야. 더 이상 무철이 저렇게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둘 수 없어. 내 복권부터 대운 빌딩까지 싹 다 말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.
넌 네 얘기나 해. 내 얘긴 내가 할 테니까.
웃기지 마, 임마. 나 이제 니놈 못 믿어. 내가 다 말할 거야. 자.
휘청거리는 달빛 아래서 울먹인 적도 많았지. 뜻대로 안 되는 세상살이에 책임질 것들이 너무 많아서 지나온 길과 가야 할 길을 중간에 서서 하늘 보다가 다시 한번 살아가보자. 또 다시 다짐을 하며 나 또 그렇게 인생을 걸어갑니다. 인생을 걸어갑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있다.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여.
야야야, 무철아.
어,
어, 조심, 조심. 이리 나와. 내가 앞장설게.
어. 아이고. 어, 조심해. 어. 어. 어.
다녀왔습니다.
왜 그러고 계세요?
아, 네 아버지 아직 안 들어오셨어.
에? 아침에 등산 갔다 아직도 안 오셨다고요?
아, 핸드폰도 없는데 걱정돼 죽겠네.
그 치킨집 사장님도 전화 안 받으셔?
몰라, 내가 어떻게 알아?
아니 그럼 다른 친구분들은?
아, 몰라. 가서 씻어, 너는.
여보세요?
어, 난데 혹시 너네 아버지 집에 들어오셨어?
우리 아버지요? 아니요, 아직이요. 왜요? 네? 알았어요. 전화해보고 알려줄게요. 네.
왜 그래?
아빠가 등산 갔다가 아직 못 돌아오셨나 봐.
뭐? 아까 오셔서 가게 계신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?
어두워져서 위험한데.
건물 팔아서 투자하신다더니 어떻게 되셨습니까? 이거 보시면 연락 부탁드립니다.
어, 아진아. 아진아? 아진아. 어?
어? 왜? 폰 꺼졌어?
어, 이게 배터리가 나간다. 미치겠네.
아, 난 눈 나빠서 잘 안 보인다고 어떡하냐?
아, 이렇게 한다. 이렇게. 내가 앞장서.
어, 그래, 그래.
규태 잃어버리면 끝장이야. 잘 따라와.
천천히 가자. 어.
언제 가셨는데 안 오시나 한입 두고 가신 이마 가지 위에 눈물 적셔놓고 이는 바람 소리 남겨놓고 앙상한 가지 위에 흐느끼는 잎새 달빛마저 구름에 가려 외로움만 더해가네. 밤새 새소리에 지쳐버린 한입마저 떨어지려나 먼 곳에 계셨어도 기울이라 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.
앙상한 가지 위에 흐느끼는 잎새 꽃 한 송이 피우려고 안타까워 떨고 있나.
저 진짜 못 참아요.
못 참겠어. 나도 그래.
어, 진짜.
참지 마.
어, 진짜. 어.
누가 우리 구목이를 건드린 거야? 말해봐. 내가 아주 혼쭐을 내줄 테니까.
뭐 오빠가 내 보호자라도 돼?
흑기사 쿠폰 아직 유효하니까 언제든지 불러. 내가 가서 아작을 내버릴 테니까.
오늘따라 너 되게 이뻐 보인다.
술 취해서 그런가? 나 진짜 이뻐?
<laughs> 이뻐.
이 오빠 진짜.
야, 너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?
몰라. 나도 느낌대로 가는 거야.
아! 어? 어. 왜? 어우, 발목을 살짝 접질렀나 봐. 어.
그럴 수 있겠어?
어, 견딜만해. 아.
무철이. 무철이 어디 갔어?
무, 무철이? 무철아. 무철아. 무철아? 이 자식 이거 우리 놓친 거 아니야? 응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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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그 자리를 어딜 가려고 그래? 너 여기서 있어. 내가 찾아서 데리고 올게.
야, 핸, 핸드폰. 어, 어. 야, 왔던 길 그대로 가야 돼. 어?
알았어.
나, 나 여기서 기다릴게, 여기서.
아, 뭐.
아이고. 아이고.
무철아! 한무철! 무철아, 내 말 들려? 무철아!
아, 규태야.
무철아! 괜찮아?
어, 나 전에 다쳤던 허리 다시 삐끗했어. 아유, 대식이는?
대식이, 대식이도 발목 접질려서 쉬고 있어.
여기서 내려가면 내가 싹 다 말할 거야. 내 복권부터 대운 빌딩까지 싹 다 말할 테니까 그런 줄 알아.
규태야, 여기 미끄러우니까 잘못하면 너도 다쳐. 그러니까 그냥 일일구 불러.
아니야, 내가 데려갈게.
아니야, 위험해. 내려오지 마. 아, 아, 고마워. 어, 왜, 왜 그렇게 봐? 무섭게.